일 절부터 있습니다. 또 나는 힘센 다른 천사 하나가 구름에 쌓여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의 머리 위에는 무지개가 둘려 있고 그 얼굴은 해와 같고 발은 불기둥 같았습니다. 그는 손에 작은 두루마리 하나를 펴서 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오른발로는 바다를 디디고 왼발로는 땅을 디디고 서서 마치 사자가 울부짖듯이 큰 소리로 부르짖었습니다. 그가 부르짖으니 일곱 천둥이 각각 제 소리를 내면서 말하였습니다. 그 일곱 천둥이 말을 다 하였을 때에 나는 그것을 기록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때에 나는 하늘로부터 나오는 음성을 들었는데 그 일곱 천둥이 말한 것을 인봉하여라. 그것을 기록하지 말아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내가 본 그 천사, 곧 바다와 땅을 디디고 서 있는 그 천사가 오른손을 하늘로 쳐들고 하늘과 그 안에 있는 것들과 땅과 그 안에 있는 것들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창조하시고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계시는 분을 두고 이렇게 맹세하였습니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 일곱째 천사가 불려고 하는 나팔 소리가 나는 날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 예언자들에게 전하여 주신 대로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칠판을 보시면 지금 이제 일곱 인이 다 떼어지고 나팔 재앙들이 이제 쭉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섯 번째 나팔을 불고 나서 이게 두 번째 화라고 그랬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일곱 번째 나팔이 불어져야 되는데 지금 그 사, 사이에 십 장과 이 십일 장 십사 절까지가 두 어, 구문이 삽입 구문으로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곱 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섯 번째까지 떼고 일곱 번째 들어가기 전에 칠 장에 가서 삽입 구문인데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먼저 표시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이 메뚜기 재앙에서 이 사람들이 면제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먼저 이마에 표시를 하는 그런 장면이 들어갔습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은 비슷한 구조인데 여섯 번째 나팔을 불고 일곱 번째 이제 나팔을 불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사이에도 두 단락이 이렇게 삽입 구문으로 들어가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 장과 십일 장 이 두 삽입 구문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말씀을 우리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장에 보시면 칠 절 보십시오. 칠 절 보시면 일곱째 천사가 불려고 하는 나팔 소리가 나는 날에는, 지금 이제 일곱째 나팔만 남겨두고 있죠.
그 나팔 소리가 어, 불면, 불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 예언자들에게 전하여 주신 대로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제 하나님의 비밀이 어떻게 된다고요? 완성된다는 거예요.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마지막 일곱 번, 일곱 번째 나팔이 불어지면 하나님의 비밀이 완전히 이루어질 것이다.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팔 절부터 읽습니다. 하늘로부터 들려온 그 음성이 다시 내게 말하였습니다. 너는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그 천사의 손에 펴 있는 작은 두루마리를 받아라. 그래서 내가 그 천사에게로 가서 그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고 하니 그는 나에게 말하기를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것은 너의 배에는 쓰겠지만 너의 입에는 꿀같이 달 것이다 하였습니다. 나는 그 천사의 손에서 그 작은 두루마리를 받아서 삼켰습니다. 그것이 내 입에는 꿀같이 달았으나 먹고 나니 뱃속은 쓰라렸습니다. 그때에 너는 여러 백성과 민족과 언어와 왕들에 관하여 다시 예언을 하여야 한다 하는 음성이 내게 들려왔습니다. 자, 작은 두루마리를 어떻게 하라고요? 요한 보고 먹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이 먹었어요. 왜 먹으라고 할까요? 두루마리를 먹는다는 의미는 먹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뱉어내야 되는 거예요. 선포하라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이 작은 두루마리 이 말씀을 줄 테니까 네가 받아 먹고 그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요? 왕과 백성들과 나라들의 세상에 선포하라는 거예요. 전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루마리의 말씀이 받아 먹었더니 한편으로는 단데 속에서는 어떻다고요? 쓰라리다 그랬어요. 왜 달까요? 또 왜 쓰, 쓰라릴까요? 일단 달다는 것은 뭔가 이게 좋은 말씀이잖아요. 왜 좋은 말씀이냐면 아까 우리가 칠 절에 읽은 뜻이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의 비밀은 결국 뭐냐면 순교자들과 고난당하고 박해당하는 사람들을 결국 어떻게 하는 겁니까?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과 같이 또 믿음 지키는 성도들과 이런 동료 성도들과 같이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성도들은 구원해 주시는 말씀이니까 입에 어떻습니까? 달지요. 그러나 결국 그 구원의 이면에는 뭐가 있습니까? 구원받는 사람도 있지만 심판과 재앙과 엄청난 멸망의 말씀이잖아요. 악인들에 대해서는, 악한 세상에 대해서는. 그러니 그 재앙의 말씀, 그 심판의 말씀을 쏟아내야 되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이 속에서 쓰라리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믿음의 백성들을 향해서는 구원의 말씀이라서 달지만 결국 이 심판의 말씀을 쏟아내야 되기 때문에 속에서는 쓰라리다 하는 그런 말씀을 어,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십일 절, 아, 십일 장, 예, 십일 장 말씀은 어떤 내용일까요? 자, 이제 또 특이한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일 절부터 읽습니다. 나는 지팡이와 같은 측량자 하나를 받았는데 그때에 이런 말씀이 내게 들려왔습니다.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을 측량하고 성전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을 세어라. 그러나 그 성전의 바깥들은 측량하지 말고 내버려 두어라. 그것은 이방 사람들에게 내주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그 거룩한 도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을 것이다. 지금은 우리가 줄자가 있잖아요. 줄자 같은 거, 이 측량할 수 있는 잣대가 있지만 옛날에는 갈대 비슷한 그런 나무, 갈대 비슷한 그런 지팡이로 그걸 가지고 이렇게 측량을 하는 겁니다. 기준을 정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한 척, 두 척 뭐 이런 식으로 그 측량을 했는데, 자, 이 측량하는, 측량하는 잣대를 줬다는 것은 이걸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도 측량하지만 뭐라고 돼 있냐면 일 절 마지막 부분에 보십시오. 성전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을 세워라 이랬죠. 왜 예배하는 사람들을 세겠습니까? 자, 이렇게 고난과 핍박과 어, 이 엄청난 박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전에서 예배한다는 건 뭐예요? 끝까지 믿음을 지킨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북한의 지하교인들 생각하면 됩니다. 저 핍박과 고난과 살해의 위협 앞에서도 어떻게 합니까? 성전에서 예배하는 자들, 하나님 앞에 숨어서 예배하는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세어라는 겁니다. 세어라는 거예요. 왜 세겠습니까? 우리가 앞에서 여섯 번째 인을 떼고 일곱 번째 인을 떼기 전에 하나님의 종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표시를 하죠. 왜 표시합니까? 구원하시려고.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재앙을 앞두고 지금 하나님의 백성, 예배하는 자들, 성전에서 예배하는 자들을 세어라는 것은 그들을 보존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측량하는 잣대를 가지고 세어라 하는 그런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이 절 보십시오. 그러나 이렇게 성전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세, 세워서 보존하시려고 하지만 성전 바깥들은 측량하지 말고 내버려 두어라. 그것은 어떻다고요? 이방 사람들에게 내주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그 거룩한 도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을 것이다. 여기서 이방 사람들은 누구를 얘기하냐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세력들을 말하는 거예요. 로마의 국가 권력들, 로마의 세력들, 그런 것들을 의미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 동안 짓밟는다고요? 마흔두 달 동안. 마흔두 달이면 며칠입니까? 천이백육십 일, 삼 절에 나오죠. 나는 내 두 증인에게 예언하는 능력을 줄 것이다. 그들은 천이백육십 일. 마흔두 달이나 천이백육십 일이나, 그 다음에 보십시오. 십이 장, 십이 장 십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십이 장 십사 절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 여자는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가지고 광야에 있는 자기 은신처로 날아가서 거기에서 뱀을 피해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동안 부양을 받았습니다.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가 얼마 기간이냐면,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한 때와 한 때 더하기 두 때, 두 때 더하기 반 때. <laughs> 그러면 몇 년입니까? 삼 년 반이죠. 삼 년 반이라는 말이나 마흔두 달이라는 말이나 한 때, 두 때, 반 때라는 말이나 천이백육십 일이라는 말이나 다 무슨 말입니까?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을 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옵니다. 십일 장 이 절에 자, 이 악한 권세들이 마흔두 달 동안, 마흔두 달 동안 삼 년 반 동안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짓밟는다는 겁니다. 자, 삼 절 넘어갑니다. 나는 내 두 증인에게 예언하는 능력을 줄 것이다. 그들은 천이백육십 일 동안 상복을 입고 예언할 것이다. 그렇게 이방인들이 짓밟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두 증인을 세운다고 그랬어요. 두 증인이 상복을 입고 예언한다고 그랬어요. 상복을 언제 입습니까? 누가 죽어야 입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상복을 입고 예언한다는 것은 앞으로 닥칠 죽음과 재앙과 심판을 예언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두 사람이. 자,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의 정체는 무엇인가? 사 절 보십시오. 그들은 이 세상을 다스리는 주님 앞에 서 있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요. 감람나무를 말하는 겁니다. 감람나무 들어보셨죠? 이게 이제 올리브나무죠. 그리고 촛대 두 개입니다. 자, 감람나무, 올리브나무 하면 이 감람류가 거룩함을 상징하거든요. 이 감람 기름으로 어, 관유라고 거룩하게 만드는, 제단을 거룩하게 하고 이렇게 제사장에게 기름 붓고 하는 그런 기름 있죠. 그 기름을 이 올리브유로 어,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거룩하게 하는, 거룩을 상징하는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촛대는 어디에 놓는 게 촛대냐면 성소에 불을 밝히기 위해서 금촛대를 놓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 거룩한 하나님의 증인들, 그리고 또 어, 성소를 밝혀주는, 다시 말하면 세상을 밝혀주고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그런 두 증인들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 절 육 절 있습니다. 그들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 원수들을 삼켜버릴 것입니다. 그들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이와 같이 죽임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예언 활동을 하는 동안에 하늘을 닫아 비가 내리지 못하게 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권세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몇 번이든지 어떤 재앙으로든지 땅을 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지금 마흔두 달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엄청난 세력들이 세상을 장악해 가지만 그 중에서도 두 증인을 세우겠다는 겁니다. 이 두 증인이 입에서 불이 나온다는 말은 무슨 얘기냐면 진짜 용처럼 불을 토해낸다, 그런 뜻보다는 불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겁니다. 불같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악을 대적하고 의의 세상을 만들어가고 하나님의 날, 날들을 일으켜가는 그런 일들을 하겠다 하는 그 말인데, 자, 그들이 그렇게 예언 활동을 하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선포하는 동안은 하나님이 그들의 선포가 지속될 수 있도록 보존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능력도 주신다는 말인데, 어, 육 절에 보시면 하늘을 닫아 비가 내리지 못하게 할 수 있는 권세, 이게 구약에 누가 행했던 거거든요. 이게 엘리야가 했죠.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삼 년 반 동안 비가 안 내렸어요. 아까 삼 년 반, 마흔두 달 맞죠? 이것과 엘리야가 비가, 비를 멈추게 한 기간하고 일치하지요? 어. 그러니까 에, 여기서 나오는 두 증인은 한 사람은 엘리야와 같은 하나님의 선지자다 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십시오. 또 육 절 중반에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권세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몇 번이든지 어떤 재앙으로든지 땅을 칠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누구를 말할까요? 모세죠. 모세가 출애굽할 때 열 가지 재앙을 일으키잖아요. 첫 번째 재앙이 뭐냐면 물이 피로 변하게 하는, 나일강이 피로 변하게 해버리는 그런 권세를 행했거든요. 그러니까 또 한 선지자는 누굽니까? 모세와 같은 선지자. 엘리야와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일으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마지막 땅, 마지막 이 세대에 증언하는 세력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칠 절.
그러나 그들이 증언을 마칠 때에 아비소스, 무저갱, 그 지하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싸워서 이기고 그들을 죽일 것입니다. 이 예언자도 어떻게 된다고 결국에는 순교를 당한다는 겁니다. 자, 이 짐승은 어떤 짐승을 말하냐? 십삼 장에도 나오고 십칠 장에 나오는 그 짐승인데, 자, 이 짐승이라는 세력이, 이 짐승이라는 세력이 결국에는 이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어, 또 수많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역할을 하는 어, 그런 세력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삼 장, 십칠 장 이쪽에 가보면 더 자세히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팔 절 읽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시체는, 그들이라는 것은 두 증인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선포하던, 그 예언을 선포하던 그들이 죽잖아요. 이 짐승이 나타나서 죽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시체가 그 큰 도시의 넓은 거리에 내버려지게 됩니다. 자, 큰 도시라는 것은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하나는 예루살렘이다. 큰 성 예루살렘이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로마를 가리킵니다. 그 당시에 가장 큰 도성이 로마였는데, 그러면 이 둘 중에서 무엇이냐? 그 다음 보십시오. 팔 절 중반에 그 도시는 영적으로는 소돔 또는 이집트라고도 하는데, 자, 예루살렘을 가리켜서 이사야 일 장 구 절부터 십 절에 의하면 예루살렘을 가리켜서 소돔이여 고모라여 이렇게 얘기를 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보십시오. 곧 그들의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곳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곳이 어딥니까? 예루살렘이죠. 어, 그래서 이 큰 성은 예루살렘을 말하는 것이다 하는 쪽으로 많은 학자들이 그쪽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어, 우리가 이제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이 십일 장에서 십일 장에서 어, 성전에 있는 사람들을 숫자를 세고 두 증인이 나타나서 예언 활동을 하고 마흔두 달 동안 그 성이 짓밟히고 그러다가 두 증인이 죽고 하는 일들이 지금 어디서 일어납니까? 예루살렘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일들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예루살렘에서 앞으로 일어날지 아니면 우리가 해석을 지금 잘못해서 하나님의 다른 메시지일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이것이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왜? 마지막 때가 오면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보십시다. 구 절 말씀.
여러 백성과 종족과 언어와 민족에 속한 사람들이 사흘 반 동안 그 두 예언자의 시체를 볼 것이며 그 시체가 무덤에 안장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이 예루살렘이라고 가정합시다. 예루살렘에서 어, 그렇게 마흔두 달 동안 에, 이방인들이 짓밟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일어나고 그동안 예언자 둘이 일어나서 그 예루살렘을 거룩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향해서 선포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것도 마흔두 달이 차면 결국 짐승이 올라와서 그 증인들까지도 죽여버립니다. 그러고 나서 사람들이 온 족속이 모인 그 예루살렘이 사람들이 기뻐합니다. 왜? 왜 기뻐할까요? 십 절. 그리고 땅 위에 있는 사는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이 그 시체를 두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서로 선물을 보낼 것입니다. 그것은 이 두 예언자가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을 괴롭혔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자, 괴롭, 어떻게 괴롭혔을까요? 고문을 했을까요? 그건 아니죠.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니까 악의 세력들이 어떻습니까? 거슬리는 거예요. 찔리는 거예요. 예언의 말씀이 선포되니까, 재앙과 종말의 말씀이 선포되니까 귀에 거슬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 저것들 어떻게 할까 이를 갈고 있다가 저것들이 죽게 되니까, 그 짐승의 세력에 의해서 죽게 되니까 기뻐하고 좋아하고 시체를 매장하지도 못하게 보란 듯이 시체를 내걸든지 뭐 짐승의 밥이 되게 하든지 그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 그러나 사흘 반이 지난 뒤에 하나님에게서 생명의 기운이 나와서 그들 속으로 들어가니 그들이 제 발로 일어섰습니다. 두 증인이 어떻게 됩니까? 부활합니다. 그것을 목격한 사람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 두 예언자가 하늘로부터 자기들에게로 이리로 올라오너라 하는 큰 소리가 울려 나오는 것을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이 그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이게 뭡니까? 휴거입니다. 휴거입니다. 구름을 타고 이 증인들이 이제 올라가는 그런 장면이죠. 십삼 절. 바로 그때에 큰 지진이 일어나서 그 도시의 십분의 일이 무너졌는데 그 지진으로 사람이 칠천 명이나 죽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은 두려움에 쌓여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할렐루야. 지금 이 두 증인이 진짜 두 명을 말하는지 아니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전체를, 예루살렘에 있는 전체 백성들을 말하는지는 우리가 지켜봐야 됩니다. 해석을 지금 단정을 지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그 땅에 큰 핍박과 억압이 있고 그럼으로써 순교자들이 생겨나고, 그러나 거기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이 휴거가 일어나면서 마지막에 이 도성이 지진으로 어, 심판을 받게 되는 그런 장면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십사 절 말씀. 둘째 재난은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이제 셋째 재난이 곧 닥칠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십삼 절까지, 조금 전에 우리가 읽었던 십삼 절까지 말씀이, 십삼 절까지 말씀이, 음, 이제 십삼 절 또는 십사 절, 십사 절이 앞부분에 붙이면 마무리이고 뒷부분에 붙이면 서두고 도입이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십삼 절까지 말씀이 두 선지자에 관한, 또 일곱째 나팔에 대한 예고로 삽입 구문이 됐고, 자, 지금부터 들어가는 지금 십사 장, 십일 장 십사 절 말씀 또는 십오 절 말씀, 여기부터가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불어집니다. 자, 이제 일곱 번째 마지막 나팔이 어떻게 불어지는가 한번 봅시다. 십오 절 말씀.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때에 하늘에서 큰 소리가 났습니다. 세상 나라는 우리 주님의 것이 되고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다. 주님께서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다. 할렐루야. 이제는, 이제는 갈등이 없습니다. 주님의 것이 되었답니다. 그전에는 탄원이 올라가고 구원하여 주십시오 이런 하나님을 향한 탄원의 소리가 올라갔다면 이제는 뭡니까? 하나님이 다스릴 것이다. 하나님이 통치하실 것이다. 이러는 선포가 지금 이제 막 쏟아집니다. 왜? 이제 마지막이 가까웠다는 겁니다. 자, 십육 절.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는 스물네 장로도 엎드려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말하였습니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던 전능하신 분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그 크신 권능을 잡으셔서 다스리기 시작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통치가, 전면적인 통치가, 전반적인 통치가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악의 세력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제 멸망을 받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십팔 절. 이게 아주 중요한 구절인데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심판하시는, 세상을 심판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문민족이 이것에 분개하였으나 오히려 그들이 주님의 진노를 샀습니다. 이제는 죽은 사람들이 심판을 받을 때가 왔습니다. 주님의 종 예언자들과 성도들과 작은 사람이든 큰 사람이든 주님의 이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실 때가 왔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두려워하고 믿음을 지킨 사람들에게 뭘 주신다고요? 상! 보상이거든요. 이게 보상인데 이 보상은 바로 천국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 보십시다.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가 왔습니다. 이제 망하게 하는 자들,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자들, 저 북쪽 땅의 살인 정권, 예를 들면 또 이 세상을 정복해가는 악한 세력들, 자본주의 세력들, 뭐 유대 자본주의자들 있죠? 그런 세력들과 세상을 혼란하게 하는 그런 악한 세력들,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바벨탑을 쌓고 있는 그런 세력들은 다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멸망할 때가 왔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그러므로 그런 세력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세력들이 박해를 하고 세상을 조여오고 저들의 세력을 떨친다고 하더라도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기도로서 대적하시고 믿음으로 마지막을 바라보시고 우리가 끝까지 나가면 승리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에 승리하실 분은 하나님이시거든요. 마지막에 통치하실 분은 하나님이시거든요. 이, 자, 우리 십팔 절 다시 한번 읽는데 잘 의미를 새기시면서 다시 한번 읽읍시다. 문민족이 이것에 분개하였으나 오히려 그들이 주님의 진노를 샀습니다. 이제는 죽은 사람들이 심판을 받을 때가 왔습니다. 주님의 종 예언자들과 성도들과 작은 사람이든 큰 사람이든 주님 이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실 때가 왔습니다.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가 왔습니다. 아멘. 자, 십구 절 읽습니다. 그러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고, 자, 상상을 해보세요. 천국이, 천국에 있잖아요, 지금 요한이. 그런데 뭐가 열렸다고요? 성전이 열렸어요. 그 다음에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였습니다. 언약궤에 누가 계셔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누가 나타나신 겁니까? 하나님이 전면에 나시, 나, 나서신 겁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 보십시다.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그때 번개가 치고 요란한 소리와 천둥 소리가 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큰 우박이 쏟아졌습니다. 지진이 일어났다는 말은 땅이 갈라져 버렸다 이런 말이 아니에요. 그 정도로 땅이 요동하면서 하나님의 나타나심 앞에 천지 만물과 이 세상이 요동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위엄과 권위 앞에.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을 뵈러 갔을 때 시내산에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났듯이 하나님 앞에서 놀라운 현상들이 일어났듯이 지금 하나님이 등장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하나님이 전면에 나셔서 마지막 심판을 하시고 또 통치하시고 권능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마지막 심판 일곱째 재앙들만 남아 있습니다. 일곱 가지의 재앙들만 남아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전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어, 이제 두루마리를 받아 먹으라 했습니다. 이 요한에게는 말씀을 전할 사명이 주어졌는데 그것이 한편으로는 달고 한편으로는 쓰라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성도들을 구원할 말씀이기 때문에 달았지만 결국 세상을 심판할, 멸망할 말씀이기 때문에 너무나 쓰라린 이 말씀을 뱉어내야 되는, 선포해야 되는 그런 사명을 요한이 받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십 장 칠 절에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는 하나님의 종 예언자들에게 전하여 주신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 비밀이 무엇입니까? 십일 장 십팔 절에 나왔습니다. 문민족이 붕괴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억압하고 핍박하고 하나님이 없다고 외치고 자기네들이 왕인 것처럼 자기네들이 통치자인 것처럼 권능을 행사하고 있지만 주님의 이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마침내 상을 주시고 그렇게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철저하게 멸망시키고 심판할 때가 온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지막 비밀이요 마지막 계시의 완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땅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두 증인이 나타나서 삼 년 반 동안 그 억압과 핍박 속에서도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지만 그들도 순교당할 날이 올 것이고, 그러나 결국에는 그들이 부활하고 휴거를 받고 또 그 땅이 심판받는 그런 장면들도 보여주셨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언제 일어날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의 지도를 가지고 있으면 이제 하나님께서 나타내 보여주시는 현상을 통하여 우리가 그런 것들을 살펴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계시록 말씀을 우리가 잘 해석하고 잘 깨닫고 또 잘 이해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오심을, 주 예수님 오심을 다 깨어서 준비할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